무섭다. 약간 한국이 생각나요. 작은 패션쇼가 있어가지고. 와우. 안녕 여러분. 오늘은 취리히로 가는데 이 한국 전시가 있길래 보러 갈 거예요. 한류라고 하는 전시인데
Das Zugteam der SBB begrüßt Sie im
Le personnel d'accompagnement des CFF.
The SBB train crew welcomes you on the Intercity 1 to Zurich Main Station, Zurich Oerlikon, Zurich Airport, Winterthur.
뭐 말하고 있었지? 아무튼 이게 한국 문화가 약간 요즘 전 세계에서 좀 인기가 끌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전시인데 재밌어 보여서 네, 갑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점심시간인데 저희가 기차에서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짜잔! 도시락을 쌌습니다. <laughs> 들어. 오늘은 신부만 샐러드랑 빵을 챙겼습니다. 건포도가 들어가 있는 빵이라서 그냥 과일빵이라고 해요. 요즘 읽는 책이 너무 두꺼워서 맨날 떨어져서 집게빙 <laughs> 가져왔어요. 여러분, 지금 취리히에 도착했는데 조금 걸으면서 전시까지 갈 건데 너무 더워요. 뭐지? 오늘 완전 여름 날씨예요. 약간 한국이 생각나요. 그치? 윈터투까지 간. 근데 이거는 못 참음. 가자.
도착했습니다. 오, 예쁘다. 어디부터 갈래? 여기. 마네킹이 이 자세 할 수 있는지 몰랐다. 그러게. 이거 샤이니.
What the dog doing?
그림이 은근히 디테일이 많은데 저기 옷이 있어. 헉, 진짜? 어. 오, 빨리 가지. 오, 뭐야, 여기 차. 전시 끝나고 너무 덥고 목말려서 스벅에 갑니다. 아, 시원해. 다만 얼음은 없다. <laughs> 얼음 없이. 얻었음. 여러분, 오늘 다시 비가 와요.
근데 뭔가 시원해요.
너무 더웠어, 어제 아무래도. 암튼 오늘 아침부터 네일을 지우려고요. 오늘 낮에 작은 패션쇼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패션쇼 할 때는 이제 색깔 있는 거는 불추천해가지고 유리는 지우고 저는 그냥 깔끔하게 다시 할 거예요. 우리 아빠가 되게 좋아하는 냄새.
Nope.
깨끗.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샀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laughs> 클린. 오늘 토요일이라 내일 올릴 영상을 최선 빨리 끝내려고요.
기차를 30분 동안 탈 거라서 또 막간을 이용해서 편집을 할 거예요. 짠! 모델 할 때 이렇게 큰 가방이 짱이에요. 이제 신발이랑 선글라스는 각자 가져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싸고, 노트북, 버즈, 지갑, 견과류, 물, 폰, 그리고 요즘 독어로 읽는 책도 혹시나 여유가 있다면 읽을 수 있어서 챙길게요.
10분 일찍 온 기차 벌써 탔다. 응. 예, 추운 자리.
안 되겠다. 무섭다.
1층으로 올라간다고 해야 돼. 이번에 거.
아, 난 여기.
우리 둘 다 약간 기모노 느낌? Summer 키모노 느낌? Midnight.
오. 우와. 저는 이렇게 헤어 끝났는데 이따가 풀릴 거예요. 일단은 그냥 fix하도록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가고 separate 하고 stage together and then go back comme ça and then again. 그리고 여기 끝에 원래 그냥 가잖아. 근데 우리 마지막이니까 여기 또 한 번 포즈하고 들어가.
이제 풀리는 중.
저희가 final로 갈 건데 좀 walk가 좀 달라서 연습을 안전적으로 하고 싶어요. 짠! 룩입니다. 너무 편하고 너무 예쁨. <laughs> Nice, girls. 쇼 끝! 오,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 이 밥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지금 기차 타기 전에 뭐 사 먹고 갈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날이 금세 풀렸어요. 요 집 샌드위치 며칠 전에부터 너무 땡겨가지고 오늘은 드디어 먹겠습니다. 아니, 12번? 안녕. Good morning. 어제 패션쇼를 잘 맞이하고 오늘은 일요일이고 영상이 올라갑니다. 저희 성공적으로 편집 다 했어요, 어제. 그리고 보시다시피 운동옷을 입었는데 오늘 일요일이니까 러닝하러 갈 거예요. 가기 전에 좀 시간이 있어가지고 수건을 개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비 온다고 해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Ready!
사람 벌써 있네요. 여기 카페에 짐을 둘 수 있어가지고 화장실도 가고 러닝 시작할 거예요. 아, 시원했어요, 오히려. 온도가 20도라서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 뿌듯.
I cried when I watched the sunset. I cried when I moved away. I cried when the moment's perfect. To the ocean floor, I never do arriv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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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